그랬다. KG ETS는 비범한 능력이 있었다. 바이오는 9살 때 자신에게 기름을 만들어내는 힘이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다. 유난히 불장난을 좋아했던 아레니. 그는 모든 걸 태울 수 있는 능력으로 사람들을 놀라게 했다. 에너지는 아레니의 능력이 때론 두려웠지만 자신의 능력으로 새로운 가치를 창출할 수 있었다. 그리고 신소재. 그의 능력은 다른 차원의 그것이었다. 유한자원을 무한자원으로 개발하는 능력. 최고의 재생에너지 신소재 전문기업. 어떠냐? 이것이 바로 KG ETS다.